경례. 네. 각 조별 일 위자 앞으로, 이 위자, 삼 위자, 네, 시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광명시장배 태권도대회 시상하시는 분, 네, 시상하시는 분은 단상 밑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다음 조 번호 주세요.
대회 때 시상하시는 분, 네, 지금 단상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수고했습니다. 특별 선수 차렷! 자기 자리를 잘 찾아서 서주시기 바랍니다. 경례! 준비! 네, 일 품새 시작! 바로! 쉬어! 자, 긴장들 하지 마시고요. 자기 자리로 가주시고 이 품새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준비! 이 품새 시작! 바로! 쉬어! 자, 유급자 친구들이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. 힘찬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차렷! 경례! 네, 좋습니다. 이 번. 자, 오전 경기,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. 오전 경기가 끝나고 나면